죠폴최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영어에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을 풀 건데요. 이 문제는 일 지문 이 문항이죠. 지금 현재는 사십일 번 제목, 사십이 번 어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문제를 푸실 때는요, 문제부터 하나씩 푸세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사십일 번의 제목 문제를 풀 때는요, 처음과 끝을 보시고 사십이 번 어휘를 풀 땐 나머지 부분을 다 읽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십일 번을 푸실 때는요, 처음과 끝을 읽고 푼 다음에 사십이 번 어휘 문제는 이 나머지 부분을 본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일 지문 이 문항은요, 맨 마지막 페이지에 배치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오면 많은 학생들이 시간이 모자랍니다. 예. 그래서 이 일 지문 이 문항 이 긴 문제를 풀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읽은 다음에 문제 하나 풀고 또 읽은 다음에 문제 하나 풀고 그러면 잘 안 풀려요. 일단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빨리, 그러니까 스피드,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제부터 하나씩 푸는 방식으로 읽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직 와닿지 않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뭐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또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우리가 지문의 처음을 볼 건데요. 사십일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읽는 겁니다. 자, 사십일 번 문제만 풀기 위해서 지문의 처음과 끝을 보는 거예요. 자, 드디어 시작합니다. 하나의 방법은요. 근데 그 방법은 avoid contributing to overhyping a story. overhype는 과대 광고하다요. 이야기를 과대 광고하는 것에 기여하는 걸 피하는 하나의 방법은 say nothing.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거군요. 그러나 이제 여기서 진짜 하고자 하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게 현실적인 선택지가 과학자에겐 아니라고 하네요. 근데 이 과학자분들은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시는데 대중과 정책 입안자들에게 알리고 제안을 제시할 책임을 강하게 느끼는 과학자들에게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게 현실적인 선택지가 아니라는 거네요. 자, 그럼 처음 부분 내용 정리해 볼게요. 자, 이 내용은요. 일단 주인공은 과학자죠. 과학자분들이 말을 하지 않는 게 좋아 보인대요. 그렇지만 결국 뭐라고 합니까? 이건 현실적이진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하는 말은 뭐예요? 아, 과학자가 말을 하지 않는 건 현실적이지 않구나. 자, 쉽게 풀이하면 뭡니까? 과학자는 말을 하는구나 라는 거예요. 일단 이 지문의 처음을 요 정도로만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지문의 끝부분을 봐야 되겠죠? 자, 지문의 끝부분을 그냥 읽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문의 처음 부분에서 과학자가 말을 하는 게 현실적이다, 말을 한다 라는 내용을 건졌잖아요. 그러면 그 내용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봐야 됩니다. 방금 지웠습니다만 한 번 더 지울게요. 그 왜 그러냐면 이게 물이 비치면은 화면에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빨리 지우겠습니다. 네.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집에서 찍는 거라 좀 이해해 주세요. 자, 이제 지문의 끝부분이고요. 이 끝부분은 사십일 번 제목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읽는 겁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여기에 주목해야죠. 동시에가 있다는 건 앞에 어떤 내용이 있다는 거고요. 근데 과학자들인데 그냥 과학자들이 아니에요. 다른 과학자들입니다. 그리고 앞에 뭐가 있어요? 어떤 과학자들이 있는 거죠. 자, 이 내용을 보면 다른 과학자들은 말하는 것에 계속 저항을 한대요. 기자들과 말하는 것에요. 그것에 의해서 preserving more time for their science. 그분들의 과학에 더 많은 시간을 보존하고요. 그리고 running the risk of 뭐뭐 하는 위험을 무릅쓰는데 잘못 인용되고요. 다른 불쾌함들을요. 근데 이 불쾌함은 뭐냐면 associated with media coverage.
언론 보도와 관계된 불쾌함이군요. 이런 것들을 겪을 위험을 무릅쓰게 된대요. 자, 여기서 잠깐 삐걱거리는 거 있지 않나요? 자, 여기서 우리가 사십이 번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선지가 있잖아요. 이 어휘가 맞느냐 틀리냐를 묻는 게 바로 사십이 번이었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and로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하는 거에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잘못 인용될 위험을 겪지 않겠죠. 그리고 불쾌한 것들을 겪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기 위험을 무릅쓰다라는 내용이 이상하네요. 사십일 번을 푸는 중이긴 하지만 사십이 번에 오 번 선지가 좀 이상한데? 까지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내용을 정리를 해야죠. 자, 우리가 지금 사십일 번 문제를 풀기 위한 지문 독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끝부분을 보니까 과학자가 나오는데 그냥 나오지 않았죠. 동시에란 말 나왔고 다른 과학자라고 했습니다. 이분들은 말을 하지 않는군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처음에 말을 한다는 내용이 나왔으니까 끝에 말을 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추측을 할 수 있는데 동시에 다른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앞에는 어떤 경우가 있는 거죠. 어떤 과학자일 텐데 이분들과 비교가 되는 거니까 제 생각엔 말을 한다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은 추측입니다. 추측. 아직 읽지 않았으니까 그냥 추측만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정리한 이 내용, 과학자가 말을 한다? 말을 하지 않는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사십일 번 제목 문제를 풀어봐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저는 한 번 더 지워야 되니까 네, 빨리 지울게요. 여러분은 사십일 번 문제를 지금 풀어보세요. 자, 이제 사십일 번 제목을 풀겠습니다. 제목을 풀 때 근거는 과학자가 언론에 말을 해, 안 해 이겁니다. 자, 일 번 보니까요. 과학자와 언론 사이에 갈등의 관계. 일단 과학자, 언론 나왔고요. 관계 나왔네요. 갈등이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이거는 필요한 키워드가 다 있네요. 네, 일 번 괜찮고요. 자, 이 번은요. 과학자의 선택인데요. Be exposed to 하면 노출되다죠. 언론에 노출되느냐 아니냐 라는 선택이네요. 이것도 과학자도 있고 언론 있고 그리고 말하다라는 내용도 있고 다 괜찮네요. 자, 삼 번입니다. 과학자님들 조심하세요. 언론에 말하고 있을 때는요, 이것도 다 있죠. 네, 삼 번도 괜찮고요. 자, 사 번은요, 아, 딜레마인데 과학적인 진실과 언론의 주목 사이에서의 갈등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트러스트는 좀 어색하지 않나요? 이게 꼭 과학자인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이상합니다. 그래도 과학이 있으니까 세모 표시 정도 할게요. 그래도 일, 이, 삼 번이 더 답에 가깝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오 번은요. 누가 기후 문제에 책임이 있나요? 과학자들인가요? 아니면 언론인가요? 이거는 아니죠. 왜 아니냐면 climate issue는 나오지 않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처음과 끝을 읽고 사십일 번 정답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물론 처음과 끝만 읽고 정답이 바로 나오면 좋겠죠. 근데 그런 경우는 그냥 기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처음과 끝을 읽고 지문이 대충 이런 내용일 거다라고 정리를 했고 그 정리한 내용을 근거로 사십일 번을 풀어봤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사십일 번에 선지 하나는 걸러냈고요. 그리고 하나도 아닐 것 같다라고 정돈을 했죠. 그리고 셋 중에 하나입니다. 일, 이, 삼 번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럼 이렇게 풀어본 다음에 이제 사십이 번을 푸는 겁니다. 사십이 번 문제를 풀 때는 어디를 보라고요? 안 읽어본 나머지 부분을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처음과 끝을 읽으면서 이 지문의 내용을 대략 파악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지식을 가지고 나머지 부분을 읽으면 어휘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고요. 그렇게 풀다 보면 사십일 번 제목 문제도 같이 풀리는 거예요. 자, 그럼 보죠. 과학자들과 말하는 것이 이점이 있어요. Getting a message out. 메시지를 밖으로 내어놓는 거니까 쉽게 말하면 말하는 거죠. 메시지를 말하는 것에서 그리고 아마도 호의적인 인정을 받는 것에서 이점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중요한 얘기. 그것은 위험을 무릅쓰죠. 잘못 해석이 되고요. 반복해서 분명하게 하는 필요의 위험을 무릅쓰고요. 그리고 결코 끝나지 않은 논쟁에 얽히는 위험을 무릅써야 돼요. 자, 어떤 과학자님께서 언론에 나와서 뭔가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하신 말씀에 대해서 잘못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분은 잘못된 해석을 바로잡으려고 계속 해명 설명을 하셔야 되겠죠. 예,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언론에 나올 때마다 그런 말씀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그 과학자분이 하신 말씀이 맞느냐 틀리느냐에 대해서 계속 논쟁을 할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 위험을 무릅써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여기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A가 나왔으니까. 이 advantages의 근거는요. In getting a message out and perhaps receiving favorable recognition에서 있는데요. 자, 여기까지만 봐야죠. 여기까지만. 메시지를 말해서 좋게 인정을 받아요. 이거는 뭡니까? 강점 맞죠? 그러니까 A번은 맞는 어휘네요. 자, 그럼 이어서 또 보겠습니다. 그래서 the decision of 결정은요. whether to speak with the media, 언론에게 말하느냐 아니냐라는 결정은요. 꽤 개인적인 경향이 있네요. 자, 이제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가운데 부분, 안 읽은 부분을 보는 거고요. 여기서는 누가 나와요? 역시 과학자가 말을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꽤 부담스러우니까 개인적인 일이라고 말을 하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지문을 안 읽은 부분을 읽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는 말은 뭐였어요? 과학자가 말을 하느냐 아니냐 라는 거였는데 지금 그 일이 워낙 부담스러우니까 과학자 본인이 개인적으로 말할지 말지 결정해야 된다 라고 하고 있네요. 자, 또 지웁니다. 자, 다음 또 갈게요. Decades ago, 수십 년 전에. 자, 여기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수십 년 전에는 과거란 시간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수능 영어 지문에서 과거란 시간이 나오면요. 이것과 대비되는 현재라는 시간대가 나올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시간대는요. 다른 내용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과거가 좋으면 현재가 나쁘고 과거가 나쁘면 현재는 좋다. 이런 식으로 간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일단 과거가 있으니까 또 읽다 보면 다른 시간대인 현재가 나올 거다 라고 추측을 하면 상당히 적중률이 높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죠. 자, 내용 보면 수십 년 전엔 이례적인 거였어요. 그러니까 특이한 거였어요. 지구 과학자들이 결론을 내어놓는 게요. 그 결론은요, 언론에게 흥미가 있는 결론을 내어놓는 거였군요. 그게 흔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자, 여러분 여기 few로 시작하죠? few로 시작하면은 부정입니다. 이게 해석할 때 빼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few로 시작하면 아, 부정이구나 라고 표시를 해두시면 좋아요. 언론의 접촉이 기대되거나 독려되지 않았다는 거죠. 거의 그런 언론 접촉이 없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읽은 내용은 결국 무슨 내용이에요? 과학자가 언론에 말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과거에는 과학자가 언론에 말을 하지 않았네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B를 또 풀어봐야 되겠죠? 자, B를 봅니다. 이 unusual을 풀려면 여기까지 봐야죠, 여기까지. 그러면 과학자들이 언론에 흥미로운 결론을 내어놨다는 건 말을 하기 좋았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어지는 and에 이어지는 내용은 무슨 내용이에요? and 뒤에 이어지는 내용은 말을 하지 않았다는 내용이죠. 그럼 여기 뭐가 나와야 돼요? 말을 했다는 건 평범하지 않았다. 이례적인 거였다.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unusual 맞네요. 자, 다음 문장 계속합니다. 자, in the nineteen seventies. 자, 여기 시간대가 나왔고요. 이 시간대는 수십 년 전이죠. 그러니까 과거 얘기, 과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앞에 있는 과거는 뭐였습니까? 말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뒤에 있는 과거는 뭐겠어요? 말하지 않았다 일 것 같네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수의 과학자들, 그 과학자들이 언론과 자주 말을 했던 과학자들이었는데요. 이분들이 자주 비난을 받았군요. 동료 과학자들한테 그렇게 하셨던 것에 대해서. 자, 여기 지금 말을 하지 않았다는 내용 나오니까 말을 하면 비난받는다, 이거 맞죠? 지금 앞문장이 근거가 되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B하고 C 어휘 풀어봤고요. 내용 또 정리합니다. 자, 과거에 과학자가 말을 했다, 안 했다? 말을 안 했다. 이렇게 되네요. 과거에 말을 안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지문을 볼 건데요. 과거라는 시간이 나왔으니까 이제 다른 시간대인 현재가 나오겠죠. 그럼 그 현재에는 과학자가 말을 하는 게 어떻다? 네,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과거에는 과학자가 말을 잘 안 했어요. 현재에는 어떻게 될까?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역시 제가 빨리 지우겠습니다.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The situation now is quite different. 와, 여기 다 나왔네요. 현재라는 시간이 나왔고요. 대놓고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은 상황이 과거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과거는 쉽게 말해서 뭐였어요? 과학자가 말을 안 했다죠. 그럼 지금은 뭐겠습니까? 다른 상황이니까 과학자가 말을 하겠네요. 자, 확인해 봐요. As 하면 뭐뭐 함에 따라 많은 과학자들이 말할 책임감을 느낌에 따라 중요성 때문에 지구 온난화와 관계된 일의 중요성 때문에요. 그리고 많은 기자들이 이 감정을 공유합니다. 덧붙이면요. 자, in addition 있다는 건 아까 같은 내용이죠. 앞에는 쉽게 말해서 뭐예요? 지금은 과학자가 말한다죠. 그러니까 여기도 말한다는 내용이 나오겠네요. 자, 확인해보면 많은 과학자들이 깨닫고 있는데요. 그들이 즐긴대요. 그분들이 즐기는 게 뭐냐면 언론의 주목과 대중의 인정을요. 그것과 따라오는 대중의 인정을 즐기신대요. 자, 이제 과학자님들이 지금은 언론에 말을 합니다. 책임감이 있는 거죠. 근데 덧붙여서 말을 하니까 주목받고 좋게 인정을 받는 거예요. 그거를 즐기니까 말을 하겠죠. 그러니까 D는 맞네요. 말을 한다는 측면에서 보면은 맞는 거네요. 자, 그리고 이제 내용 정리 또 해보면요. 아, 어떤 과학자네. 근데 이 어떤 과학자는 뭐예요? 지금에 해당되는 과학자인 거죠. 자, 여러분 이거 뭐예요? 제가 아까 끝부분 보고 그 앞에는 이런 내용일 거예요 라고 추측을 했던 게 그대로 맞아 떨어졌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수능 영어 지문은 다른 시간대가 나오면 또 다른 시간대를 상정해서 내용을 추측해서 풀면요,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요거 염두에 두세요. 자, 우리가 사십이 번 어휘 문제를 풀고 있는데요. A, B, C, D는 맞네요. 그럼 E는 아니겠죠. 여러분이 실제 시험을 풀 때는 여기서 멈추시고 그냥 오 번이 답이구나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미 상당히 많이 읽었죠. 아니, 사실은 지문 한 번을 다 읽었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오 번이 답이구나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도 제가 강의를 하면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네. 한 번 더 지울게요. 아까 읽었던 지문이니까 빨리 보겠습니다. 동시에 다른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기자들과 말하는 걸 저항하는데요. 그것에 의해서 그분들의 과학에 대한 더 많은 시간을 보존하고 잘못 인용되고 다른 불쾌함, 그러니까 언론의 보도에 연관된 그런 불쾌함을 겪을 위험을 무릅쓰는 게 아니라 피하는 거죠. 예, 말을 안 하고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 뭔가 말을 해서 겪는 위험을 겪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틀렸네요. 러닝이 아니라 뭐 avoiding 정도 나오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십이 번을 풀었습니다. 사십이 번은 오 번이 답이네요. 그럼 이제 우리 사십일 번을 풀어야 되겠죠? 사십일 번은 뭐예요? 자, 하나하나 봅니다. 일단 일 번은 과학자들과 언론의 안 좋은 관계가 아니죠. 그러니까 일 번 아니고요. 그리고 이 번은요. 그죠? 과학자들의 선택인데 언론에 노출되느냐 아니냐, 즉 언론에 말을 하느냐 아니냐, 이거는 맞죠. 지금 이 지문은요, 언론에 말해 안 해, 이것만 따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맞죠. 그리고 삼 번은요, 과학자님들 언론에 말씀하실 때 조심하세요. 지금 말하느냐 아니냐를 따져야지 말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를 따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삼 번 아니네요. 그리고 사 번은 과학의 진실과는 상관이 없죠. 포인트는 과학자가 언론에 말을 하느냐 아니냐니까. 뭐 오 번은 아까 말씀드렸죠. 기후변화는 하나의 사례로 나온 것 뿐이지 제목을 정할 만큼 중요한 내용은 아니었잖아요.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다 풀어봤네요. 일 지문 이 문항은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특히 사십이 번이 어려워요. 그 고난이도 top 파이브 안에 드는 경우가 꽤 있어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게다가 위치가 맨 끝에 있고 또 길죠. 그러니까 시간의 압박을 많이 느끼는 포지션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유 있게 풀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뭡니까? 바로 제가 소개한 유형별 풀이법 때문인데요. 이렇게 문제부터 하나씩 풀이하세요. 제목 문제는 지문의 처음과 끝을 보고 풀어보시고 완벽하게 풀 필요 없어요. 대충 이런 거 같아 정도의 느낌으로 풀이를 하신 다음에 사십이 번 어휘 문제는 나머지를 다 읽어야 되죠. 이렇게 읽으면서 사십이 번도 풀고 사십일 번도 푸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풀면요, 지금 일 지문 이 문항에서 무척 요긴하게 활용되는 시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빨리, 스피드, 이 덕목을 갖춘 풀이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어려운 지문을 함께 푸시느라 애 많이 쓰셨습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